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DJI FPV가 발표되었습니다. 151만 5천원. 새로운 카테고리의 드론이 등장했는데요. 이미 많은 정보가 누출된 상황이어서 새로울 것이 없다고 생각되었지만 발표된 내용을 보니 그래도 역시 DJI는 DJI였습니다. 기존의 FPV 드론은 완제품이 아닌 조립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속주행으로 파손이 빈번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DJI에서 완제품 레이싱 드론을 출시했습니다. 출시 계획을 들었을 때 많은 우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발표된 내용을 볼 때 역시 DJI답게 그러한 우려들을 충분히 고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우려들을 불식시킬 정도로 잘 준비된 것일까요? 우리가 손쉽게 접하고 있는 촬영용 드론도 몇 년 전만 해도 완제품이 아니었습니다. DJI의 안정적인 FC를 기반으로 팬텀 시리즈의 기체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맞추어서 카메라 기능이 발전하여 오늘날 접이식 촬영용 드론인 매빅 시리즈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것처럼 FPV 완제품 드론이라는 DJI의 도전은 과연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까요? 이번 영상은 먼저 DJI FPV의 스펙상 특징과 장단점을 정리해보고 DJI가 이 드론의 단점을 상쇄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이 드론을 추천하는 이유와 비추천하는 이유를 정리해보겠습니다. 혹시 잘못된 분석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DJI FPV 드론의 스펙상 특징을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외형적인 특징은 무게는 795g에 최대 속도 시속 140km, 제로백은 2초, OcuSync 3.0이 적용되어서 최대 비행거리는 10km, 국내에서는 6km를 비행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6셀에 2000mAh이며 최대 비행시간은 20분을 나는 놀라운 성능의 드론입니다. 카메라는 일축 짐벌에 RockSteady 전자식 보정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화각은 FOV 150도, 최대 화질은 4K는 60프레임입니다. 독특한 것은 전방과 하향에 장애물 감지 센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매빅 에어2와 다르게 자동 회피 기능은 없습니다. 감속은 하지만 정지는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연 이 장애물 센서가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실제 사용 영상을 좀 더 보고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존의 고글에서 업그레이드된 고글 V2는 기존의 고글과 같이 약 420g의 무게의 2인치 화면을 두 개 가지고 있지만 live view 화질은 720p 120프레임에서 810p 120프레임으로 저지연 모드 시 28ms, 고화질 모드 시 40ms의 지연율을 가집니다. 모든 면에서 기존의 DJI 디지털 FPV 시스템의 성능을 뛰어넘는 고사양 드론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체의 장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장점은 무엇보다 빠르다는 것입니다. 작지만 6셀의 강력한 파워로 제로백은 2초로 최대 시속 140km까지 날 수 있는 괴물 드론입니다. 그리고 비행시간도 20분으로 는 것은 기존의 레이싱 드론이 5분도 안 되는 비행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에 비하면 상당히 향상된 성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글 V2의 장점은 FOV가 150도라는 사실입니다. 기존의 고글 V1은 최대 54도였는데 화각이 3배나 커져서 몰입되는 장점을 가집니다. 컨트롤 방식도 센서 의존도에 따른 3가지 S, N, M 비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조종할 수 있는 방법도 조종기, 모션 컨트롤러 모드가 지원되고요. 비상정지 및 hovering 기능도 장점입니다. 조종기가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기존의 디지털 FPV 시스템의 조종기는 팬텀 조종기와 같은 크기와 모양이었는데 작고 날렵하고 그립감이 좋은 조종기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높은 만족도를 가진 완제품 FPV 드론 세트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단점은 가격입니다. 이전에 DJI 드론들도 가격이 비쌌지만 이 드론은 사악할 정도로 비쌉니다. 게다가 고속 주행 시 잦은 추락과 충돌이 발생하여 파손이 불가피합니다. 모듈화했다고는 하지만 가장 잘 부러지는 암 부분은 여전히 일체형인 것 같아 보여서 견적에 대한 가격도 고려한다면 결코 저렴하지 않은 가격입니다. 장애물 감지 센서의 성능도 우려가 됩니다. 사용 영상을 좀 더 봐야 하겠지만 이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매빅 3가 나오기 전에 매빅 3의 전방위 감지 센서를 어느 정도 활용한 기능이 사용될 줄 알았는데 예상하는 기능은 그렇게 큰 효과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기체의 힘이 좋습니다. 이게 왜 단점이냐면 그만큼 추락 시 파손이 쉽고 크게 다칠 수 있고 외부에 큰 파손을 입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레이싱 기체이긴 하지만 일축 짐벌을 가진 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고글을 유선으로 연결하는 것도 조금 불편할 것 같고 무엇보다 부피가 큽니다. 폴딩이 되지 않고 가방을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고글에 접히지 않는 기체의 부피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DJI는 어떤 방법으로 장점은 극대화시키고 단점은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했을까요? DJI가 이 기체를 매력적으로 보완하기 위해서 접근성은 낮추고 안정성은 높이려고 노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의 조종 방법과 다른 독특한 모션 컨트롤러를 도입했습니다. 또한 이전에 있었던 기능이긴 하지만 같이 보기 모드를 지원합니다. 이 내용을 강조함으로 접근성을 낮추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안정성을 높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고속 FPV 드론이기 때문에 고속 주행 시 사고가 빈번할 것이라는 것은 드론을 날려본 사람은 누구나 알 것입니다. 따라서 두 가지의 안정성을 높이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상정지 및 hovering 기능입니다. 비상정지 버튼을 직관적으로 누르기 쉽게 만들었고 그 버튼을 눌렀을 때 다른 어떤 기체보다 빠르고 쉽게 정지하고 hovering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체를 발표하면서 DJI Virtual Flight라는 시뮬레이션 모드를 지원합니다. 이 모드를 통하여서 기체를 날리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기체를 추천하는 경우와 비추천하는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천하는 경우는 FPV 드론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실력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완성품 레이싱 드론을 운영해보고 싶으신 분, 그리고 프리스타일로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하고 싶으신 분께는 추천합니다. 이 드론은 레이싱 드론보단 프리스타일 비행을 위한 완제품 드론이니 이 드론을 활용해서 멋진 영상을 구현하실 수 있는 분께는 추천합니다. 하지만 비추천하는 경우는 이 드론으로 입문하는 경우입니다. 매빅2와 같은 촬영용 드론으로 입문하는 것은 조심스럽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드론으로 입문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물론 돈 200만 원을 취미활동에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는 분께는 제가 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 이제 운전면허를 따고 스포츠카를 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기체가 빠르다 보니 고속 주행 시 조종 미숙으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내 드론만 추락하고 끝나면 그나마 낫지만 사람이나 다른 사람의 재산적 손해를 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아무리 비상정지 기능이 좋다 해도 비상시 대처 능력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이 기체를 구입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차라리 DJI 디지털 FPV 시스템을 활용한 조립형 레이싱 드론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려되는 것은 이 드론이 매빅 시리즈와 같은 일반적인 드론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접근성을 낮추려고 노력했지만 높은 가격과 부담되는 성능 그리고 속도는 안 그래도 진입장벽이 높은 드론 시스템에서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구입이 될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안정성을 높이려고 시도했지만 과연 그렇게 고속으로 비행하는 드론에서 획기적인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었을까요? 혹시 이 드론을 구입하시기 전에 지금 나에게 있는 드론을 내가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